자, 29번부터 32번까지 문제를 선생님이 풀이해 드릴 거야. 문제는 여러분들이 다 파악하고 계실 테니까 빠르고 간단하게 풀이만 소개하는 걸로 수업 진행할게요. 자, 일단 1번 보시면 색종이의 개수가 X개일 때 필요한 압정의 개수를 식으로 나타내 달라고 얘기를 했지. 자, 그러면 이런 거야. 색종이의 개수와 압정의 개수 사이에는 어떤 관계식이 만들어진다라는 이야기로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것이냐면 색종이의 개수와 필요한 압정의 개수를 어떻게 한번 표로 나타내 볼게. 자, 그러면 색종이의 개수, 그 다음에 압정의 개수야. 자, 요 두 개수 사이에 어떤 관계식이 있는지 하나하나 따져볼게요. 자, 일단 색종이가 한 장 있을 때는 필요한 압정의 개수가 그림에서 보다시피 4개가 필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색종이가 두 장이 있을 때는 압정이 7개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림에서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색종이가 3장이 있으면 그때는 압정이 자, 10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그림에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이와 같이 색종이의 개수가 자, 점점점 늘어나서 X장이 있을 때, 자, 우리는 여기 들어오는 압정의 개수 몇 개가 될 것이냐를 X에 관한 관계식으로 표현해주면 된다는 얘기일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자, 색종이 개수가 한 개일 때 압정의 개수가 4개고 색종이의 개수가 2개일 때 압정의 개수는 자, 7개, 3개일 때는 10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개수가 증가하고 있죠. 자, 그럼 이 개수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느냐면 자, 이런 거야. 색종이의 개수에다가 자, 곱하기 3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플러스 1을 하면 4라는 숫자가 나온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죠. 마찬가지로 색종이의 개수에다가 곱하기 3을 한 이후에 플러스 1을 해주면 아, 압정의 개수가 나오는구나. 마찬가지로 자, 곱하기 3을 하시고 플러스 1을 하면 자, 압정의 개수가 나온다 라는 규칙성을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만 있으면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는 요 x 값에도 곱하기 3을 한 이후에 플러스 1을 해주면 원하는 관계식이 나오겠다. 압정의 개수 뭐라고 쓰면 되겠지? 자, 3x 플러스 1개가 필요하다가 정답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2번 문제로 넘어가 보면 색종이의 개수가 25개일 때, 그죠? 25장이 있을 때 필요한 압정의 개수를 구해주세요. 자, 지금 요게 무슨 값이죠? 자, x값 준 거죠? 자, x값 줬을 때 압정의 개수는 3x 플러스 1개로 나타난다고 방금 1번 문제에서 우리가 풀어냈기 때문에, 자, 필요한 압정의 개수는 자, 3 곱하기 25 플러스 1 해서 자, 몇 개가 되겠죠? 76개가 정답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30번 문제 바로 갈 건데, 자, 별로 어렵지가 않아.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지금 주어져 있는 자, 요 식을 먼저 쭉 계산을 한 다음에 자, 계산한 값에다가 x값과 y값을 대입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순서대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 자, 우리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으로 계산해야 되는 거는 이미 앞에서 여러 번 훈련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익숙하다라는 전제하에 문제풀이 진행할게. 자, 선생님 번호를 좀 매겨볼게, 얘들아. 자, 번호를 매겨보면 자, 여기에 있는 요 식을 먼저 계산해야 되겠죠. 이걸 1번식이다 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1번식에 대한 계산은 자, 이렇게 될 거야. 자, 1번식은 자, x 빼기 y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3y로 계산이 될 거야. 맞죠? 자, 그럼 이 계산한 결과는 여러분들 마이너스 x에 플러스 2y가 되겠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금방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 결과물을 가지고 선생님이 자, 여기서 자, 요 2번식, 자, 여기까지를 2번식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 2번식을 계산을 해보면 자, 2번식은 이와 같이 되겠네요. 자, x 플러스 3y가 있고, 자, 마이너스 조심해야 되지. 자, 마이너스 써준 다음에 방금 1번식에서 계산했던 결과물을 갖다 넣어주시면 자, 요거는 계산 결과가 어떻게 되죠? 자, 2x 플러스 y라는 식이 나온다 라는 거를 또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자, 마지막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전체 3번에 해당하는 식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3번 식은 자, 3x 마이너스 자, 2배 괄호 치고 방금 2번식에서 계산된 2x 플러스 y를 한번 넣어줘 볼게. 자, 그러면 자, 3x 마이너스 자, 4x 마이너스 2y라는 식이 만들어질 것이고 따라서 정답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자, 31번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31번 문제는 지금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자, 요 숫자랑 요 숫자의 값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계산한 이후에 자, 다항식을 계산하는 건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여러 번 얘기했지만 얘들아, 마이너스 1이라는 숫자에 지수가 짝수면 자, 무조건 무슨 숫자가 된다 그랬지? 자, 이건 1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근데 마이너스 1에 지수가 홀수인 경우에는 얼마가 되죠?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답으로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따라서 요 앞에 있는 숫자 같은 경우에는 계산한 결과가 자, 1이 될 것이고, 얘는 계산한 결과가 자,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자, 맞죠? 자, 따라서 계산을 우리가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될 거야. 3분의 a 마이너스 1 더하기 자, 4분의 3 마이너스 5a라고 쓰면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통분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통분을 하려면 분모를 자, 12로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항은, 자, 앞에 있는 요 항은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해야 되죠? 똑같이 자, 4를 곱해야 될 겁니다. 4를 곱해야 될 거고, 자, 뒤에 있는 항 같은 경우에는 자, 얼마를 곱해야 되죠? 3을 곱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자, 곱했다 치고 자, 계산을 한번 해보시면 자, 12분의 4a 마이너스 4 더하기 9 마이너스 15a다. 자, 이렇게 계산된다 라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계산된 결과물을 뭐라고 답을 써주느냐? 자, 12분의 마이너스 11a 자, 플러스 5라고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2번 문제인데, 자, 여러분 지금 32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질문이 많았어요. 자, 그래서 좀 철저하게 분석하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오른쪽 그림은 네 종류의 정사각형을 이어붙여 직사각형을 만든 것이다. 정사각형 A의 한 변의 길이를 자, small a라고 할 때 정사각형 B의 한 변의 길이를 A를 사용해서 나타내 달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한번 선생님 생각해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선생님 색칠, 파란색으로 색칠하는 요 세 개의 정사각형은 넓이가 다 똑같은 정사각형이야. 자, 그 이야기는 한 변의 길이가 다 동일하다는 이야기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자, 요 길이를 A다 라고 했을 때, 자, 여기 길이도 A가 되는 거고 여기 길이도 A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죠. 자, 그럼 A가 3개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전체 길이는 자, 3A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해 가시겠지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디가 또 3A가 되냐면 자, 요 길이가 또 3A가 됩니다. 자, 맞습니까? 자, 왜 그렇죠? 논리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요 길이가 지금 3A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도 3A가 될 거고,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색칠하는 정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3A니까 이 변의 길이도 3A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요런 논리예요. 자, 이해 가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자, 여기 길이가 지금 A이기 때문에 아, 전체 길이는 얼마겠구나. 자, 전체 길이는 4A가 되겠구나. 자, 요거 이해 가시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내용을. 자, 여기 길이가 지금 4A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4A가 되겠죠? 왜? 요것도 정사각형이니까. 맞죠? 자, 그러면 여기는 3A라고 아까 선생님 얘기했기 때문에 자, 전체 길이가 얼마가 되는가 하고 봤더니 자, 전체 길이는 7A가 되겠어요. 맞죠? 자, 7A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 보라색으로 색칠하는 요 두 정사각형은 넓이가 똑같은 정사각형이고 그렇다면 한 변의 길이도 동일하겠죠. 자, 그 이야기는 지금 요 길이와 자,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동일하다는 얘기야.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7A를 정확히 절반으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자, B의 한 변의 길이 뭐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B의 한 변 길이는 7A를 절반으로 나눈 것. 자, 그럼 우리 뭐라고 써야 되겠지? 2분의 7A다 라고 써주시면 정답이 됩니다.